이번에 10키로 혼자 달리기. 25살 대학생 김희주고 수영, 테니스 하는 것도 좋아하고 러닝도 좋아해. <laughs>
5키로, 같이 뛰는 거. 22살 체대를 다니고 있는 이혜규야. 에너지, 끈기, 도전. <laughs> 나는 요즘 스트레스를 받거나 고민이 많을 때 러닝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우리가 살면서 아무 생각 없이 살 순 없잖아. 근데 러닝을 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기분이 좋아지고 다음날의 생활을 더 쉽게 할 수 있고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
나를 다독이는 힘, 존버정신을 배운 것 같아. 러닝 하기 전에는 끝까지 할 수 있을까? 이런 의심과 두려움이 있었는데 조금만 더 하면 돼, 조금만 더 버티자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면서 다른 일 할 때도 버틸 수 있는 힘을 준 것 같아, 러닝.
나는 나이키 캠퍼스 우먼 클럽이라는 서포터즈를 하게 됐는데 거기에 첫 미션이 하프 마라톤 완주가 목표였어. 그거 완주를 하기 위해 한 한 달간의 연습을 했었고 그거를 통해서 완주를 하니까 너무 기쁜 거야. 그래서 그 이후에 다른 마라톤도 나가봐야지 이런 생각으로 지금까지 러닝을 계속 취미로 이어온 것 같아.
처음에는 버킷리스트라 가지고 그냥 대학 들어와서 도전 형식으로 해봤는데 이게 러닝이 번지점프처럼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더라고. 기록 단축에 욕심도 생기고 10km에서 하프, 하프에서 풀까지 도전할 게 계속 끊임없이 생기는 것 같아.
우리가 보통 친구를 만나면 일상 얘기 이런 얘기만 하고 끝나는데 나는 보통 친구랑 같이 러닝을 하는데 친구랑 같이 러닝을 하게 되면은 서로 속도가 다르잖아. 서로 맞춰주고 응원해주면은 같이 완주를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거기에서 친구랑 나랑 서로 뿌듯하고 더 큰 목표를 잡을 수 있는 것 같아.
러닝할 때는 내 발걸음에 맞춰서 호흡 속도를 맞추기도 하고 얼마나 더 뛰면 목표만큼 달린다 이런 생각도 하고 힘든 일이 있었으면 힘든 일 생각하면서 뛰기도 해. 약간 나 자신과의 대화하는 느낌? 그 느낌이 진짜 좋아.
나는 제일 크게 작용하는 거는 일상 속의 에너지인 것 같아. 러닝을 한동안 안 하게 되면은 몸이 무겁고 좀 많이 피곤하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는 러닝을 그래서 하고, 두 번째는 인내심인 것 같아. 만약에 내가 하루에 5km를 달리기로 했어. 근데 만약에 좀 에너지가 괜찮은데 하고 7km를 달렸다? 그러면은 10km까지 3km밖에 안 남았네? 이러고 끝까지 좀 더 힘들어도 끝까지 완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인내심 같은 게 생긴 것 같아.
러닝하면서 되게 얻는 게 많지. 예전에는 새로운 인간관계에 대해서 약간 두려움이 있었는데 러닝하면서 새로운 사람들 만날 때 러닝이라는 공통된 취미가 있으면 그냥 쉽게 이야기할 수 있고 친해질 수 있게 된 것 같아. 뛰기 좋은 날이 되게 많았잖아. 그래가지고 날씨 좋으면 혼자 즉흥적으로 뛰기도 하고 답답한 감정이나 막 우울할 때 달리면 기분 전환이 일단 잘 되는 것 같아.
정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 근데 어느 순간부터 러닝이라는 계획이 내 계획표에 한 부분에 들어와 있더라고. 근데 난 그 계획표 중에 러닝이라는 계획이 제일 행복한 것 같아.
우울증 치료할 때 가장 많은 하는 말이 뭐든지 해라, just do it 그건데 그 말 그대로 내가 우울할 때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는 해소제라고 생각해.
So, are you afraid of letting go? Life's a pint of cookie dough, and you could try to eat it slow, but you could mess it up. So dig right in, just let it work out go. Come on and let me see you glow. Don't you be walking around so low. Are you too afraid to grow? But you forgot that you're amazing. Do better for yoursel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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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f, self.
내가 오늘 가져온 러닝화는 페가수스 터보라는 제품이고 내 땀 닦아줄 아대랑 그리고 이건 대회 때만 신는 양말인데 너무 비싸게 가지고 이거는 오래 뛰면 다리 쥐나거나 흔들리거나 근육이 아플 수도 있는데 그때 신는 압박 양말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러닝하고 인증할 때 거리나 페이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거 애플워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추천하는 러닝화는 리액트라는 신발이야. 이 신발은 니트로 되어 있어서 발에 참 감기는 느낌이 있고 이 쿠션감이 되게 난 좋은 것 같아. 내가 러닝을 할 때 추천할 수 있는 용품 중 하나는 스포츠 브라야. 왜냐면 우리가 일반 속옷을 입고 운동하기에는 너무 불편하기도 하고 땀이 차니까 나는 좀 별로 안 하는 편이고 스포츠 브라를 착용을 한 다음에 러닝을 하는 편인데 풀릴 위험도 없고 가슴을 보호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용품인 것 같아. 내가 두 번째로 소개할 용품은 양말이랑 테이핑 테이프야. 러닝을 할 때 오래 달리기를 하면은 통증이 오기도 하고 근육통이 오잖아. 그러면은 이 양말은 종아리까지 잡아주기 때문에 조금 보호가 되는데 그거는 안 된다고 하면은 테이핑으로 해주는 방법이 있어. 그래서 나는 이 두 가지도 추천해.
뛸 때 보통 처음 뛰시는 분들이 막 이렇게 뛰다가 <laughs> 막 이렇게 뛰는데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지쳐. 그래서 조금 박자감 타면서 처음부터 막 신났다고 막 이러면서 뛰는 게 아니라 우리는 100m 뛰고 말 게 아니니까 한번 코로 한 두 박자 들이마셔주고 후, 후 이렇게 발 박자에 맞추면 좋아. 이런 식으로.
시작.
코로 두 번, 입으로 두 번, 후, 후. 이렇게 뛰면 좋아. <laughs>